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오늘 본문은 창세기 팔 장 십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입니다. 그 가운데 십오 절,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제가 읽을게요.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네 아내와 네 아들들과 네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에서 나오고 너와 함께한 모든 혈육 있는 생물 곧 새와 가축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 이끌어내라. 이것들이 땅에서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하리라 하시매. 방금 읽은 구절을 관찰해보면 먼저 눈에 띄는 두 가지 단어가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 다른 하나는 노아. 하나님이 계시고 노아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디에 계실까요? 노아와 함께 하십니다. 노아를 붙들고 계십니다. 노아는 어디에 있는가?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께 붙들려 있습니다. 이 하나님 안에 있는 노아, 하나님께서 노아와 함께 있을 때 노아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그 다음에 중간 생략하고 방주에서 나오고, 방주에서 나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홍수로 인하여 방주에 들어갔을 때 다 끝난 것 같은 상황입니다. 그런데 방주에서 나가게 됩니다. 다시 시작하게 되는 거예요. 새로운 시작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와 함께, 그리고 중간 생략하고 모든 것을 다 이끌어내라. 노아만 다시 시작하는 게 아니라 노아와 함께 있는 가족들, 그리고 노아와 함께 있는 모든 생물이 다시 시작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이것들이 땅에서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하리라. 끝난 것 같았는데 끝난 게 아니었습니다. 다시 시작이 있었습니다. 그냥 대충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번성하고 생육하게 되었다. 노아를 방주에서 나오게 하셨고 노아에게 새로운 시작을 주셨습니다. 오늘 메시지, 하나님 안에 있으면 다시 시작이 있다. 하나님 안에 있으면 다시 시작이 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안에 있으면 언제나 다시 시작이 있습니다. 끝난 게 끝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끝난 것 같은 상황에서 다시 시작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이 세상에 살면서 아무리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어도 희망의 끈을 놓지 마십시오. 혹은 오늘 정말 끝난 것 같은 상황에 있는 분 계십니까? 하나님은 다시 시작하게 하십니다. 광야의 길을 만드시고 사막의 강을 만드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이 소망이십니다. 하나님 안에 있으면 다시 시작이 있습니다. 당신 인생 가운데 다시 시작이 있고 그 다시 시작되는 그 사건을 경험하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승리하십시오. 오늘 저 경기도 하나님 안에서 다시 시작을 경험하게 해 주십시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또한 우리가 기도하는 사람들 인생 가운데 다시 시작이 있음을 경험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